네, 안녕하세요. 쓰리디 프린팅 교육입니다. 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레고를 어렵게 두 가지 방식으로 이제 모델링을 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가지고 레고를 직접 출력해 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레고가 보기보다는 출력 난이도가 높아서 이렇게 간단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레고를 출력하기 위해서 저번 시간에 우리가 만들었던 퓨전에서 만들었던 모델링을 에스티엘이라는 폴리곤 방식의 데이터로 변환해 가지고 저장을 해둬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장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자, 지금 모델링이 너무 커서 제가 그때 조금 머리를 썼죠. 네, 이렇게 개수만 딱 입력을 하면, 네, 개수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네, 크기가 이렇게 바뀌도록 해놨어요. 어, 그리고 높이는, 네, 높이는, 네, 몇 단으로 할까요? 이게 삼 점 이의 배수로 입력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높이 입력하실 때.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레고가 이제 삼 단 레고입니다. 그래서 점 육이라고 입력하면 우리가 많이 보는 사이즈의 레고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변환을 해볼게요. 자, 우리 유틸리티 쪽에 가면 Make의 쓰리디 프린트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어, 밑에 아웃풋은 꺼주고, 네, preview mesh, 네, 메쉬를 미리 보는 게 좋겠죠? 네, 그래서 요거를 활성화를 한 다음에 내가 변환하고 싶은 모델링을 클릭을 해주시면 에스티엘 모델링으로 변환을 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케이를 해서 저장해 두시면 되겠죠? 네, 요거는 레고 사 곱하기 이네요. 네, 이렇게 에스티엘로 변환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끄도록 할게요. 프로그램은. 아, 그냥 꺼버려요. 자, 저장하지 않고 껐고요. 자, 이제 그 slicing 프로그램에서 불러와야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모델링한 것과 우리 그 싱기버스에서, 싱기버스에서 레고를 다운받을 수가 있거든요. 잘 찾아보시면 웬만한 사이즈는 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모델링 했던 것도, 어, 싱기버스에서 찾아보시면은 네, 재밌는 형태가 많이 나오는데, 네, 여기 있네요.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레고를 잠깐 보면 한번 열어볼게요. 네, 메쉬 믹서에서 열어봤고요. 어, 치수는 잘 모르겠지만, 네, 지금 출력을, 네, 이쪽이 바닥이잖아요. 불편하니까 좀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바닥 쪽 기준으로 했을 때, 어, 보시면은 네, 위쪽으로 올라가서 만날 때까지 이 동그라미 부분이 외롭게 이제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바닥에서 떨어져 나갈 우려가 있는 거죠. 자, 지금 <clears throat> 아래쪽에 두께를 보면은 영 점 팔 밀리미터가 조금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 세 겹이 될 수도 있고 영 점 사 노즐에서 세 겹 출력이 아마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붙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출력할 때 밑에 부분이, 어, 과토출 현상에 의해서 약간 치수가 커지니까 저희가 다른 옵션을 좀 쓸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조금 문제가, 어, 문제가 나중에 있지 싶습니다. 그래서 네, 한번 slicing 프로그램에서 불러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Cura에서 먼저 불러볼까요? 네, Cura에서 저희가 모델링한 거 말고 네, 싱기버스에 있는 거를 잠깐 불러볼 건데요. 네, 그 회전을 시켜야겠는데요. 네, 회전을 이쪽으로 구십 도 돌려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설정은 영 점 사 노즐이고요. 네, 머신 세팅은 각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Layer height는 영 점 이. 네, 저는 그 Cubicon으로 출력할 때는 영 점 일오 정도로 했던 것 같은데요. 네, 한번 기본 설정으로 볼게요. 영 점 이에 wall thickness 영 점 팔인데 네, 고칠 게 좀 있어요, 사실은. 자, 여기 보시면 horizontal expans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밑에 initial layer horizontal expansion. 요거는 첫 번째 레이어가 퍼지는 거, 퍼지는 증상 때문에 크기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네, 요 부분을 일부러 작게 출력해주는 옵션인데 요거를 쓰게 되면은 음, 네, 문제가 좀 생겨요. 지금 상태에서. 그래서 어, 서포트는 일단 꺼주고요. 네, 서포트까지 만들어 가지고 뽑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일단 slicing 해서 한번 볼게요. 자, slicing해서 보니까 프리뷰로 가야죠. 어, 바닥부터 보겠습니다. 네, 바닥을 보시면 네, 테두리는 세 겹인데 안쪽이 두 겹이란 말이에요. 자, 두 번째 레이어는 좀 다릅니다. 두 겹으로 출력이 되고 네, infill, 노란색이 이제 infill이죠. 내부 채움으로 약간 이제 채워주는 형태가 돼서 어, 이게 굉장히 작은 동그라미란 말이죠. 그래서 출력을 하면서 노즐과의 마찰 때문에 떨어져 나갈 우려가 되게 커요. 그리고 그 레고는 그 구석 쪽이 이 모퉁이가 수축이 많이 올 수밖에 없는 형태라 이게, 이게 다, 그러니까 다섯 개를 출력하면 다섯 개가 다, 어, 그 로스 없이 얻을 수 있느냐? 네, 안 그렇습니다. 해보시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썼던 방법이 조금 다른 방법을 썼죠. 네, 우리가 레고를 만들었던 거는 어떻게 해요? 네, 조립에는 네, 지장이 없도록 하면서 바깥쪽 테두리랑 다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자, 요것도 단점이 조금은 있는데 요렇게 요 바깥쪽 면이 어, 이 내부 우리가 만들었던 네, 그 이 기둥 부분하고 연결하는 벽하고 붙어 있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요 벽이 이제 수축을 하기 때문에 외부가 깨끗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광택, 그러니까 글로시가 아주 높은 소재를 쓰는 경우에는 네, 좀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해 가지고 또 설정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만든 걸 slicing을 잠깐 해보시면 어때요? 일 번 레이어를 상당히 안정적으로 출력할 수 있다. 네, 알 수 있죠. 네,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부분적으로 떨어져서 도망가거나 네, 이런 증상을 좀 예방을 해줄 수가 있고요. 나중에 출력해서 쓸 때도 튼튼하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쭉 올라가서 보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네, 서포터는 필요 없어요. 요, 요 라인들이 전부 다 브릿지 역할을 해줘가지고 서포터 없이 잘 덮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에요. 동그라미 부분이 올라가는 이 부분. 여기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나중에? 네, 레고를 뺐다 꼽았다 계속 하다 보면 이 부분이 이제 억지 끼움이 되는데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떨어져 나갈 수 있죠. 똑 떨어지는 거죠. 왜냐하면은 어, 바닥하고 접합 부분이 너무 어때요? 두 줄밖에 안 돼서 떨어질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shell thickness를 영 점 팔이 아니라 일 점 이로 고쳐야겠습니다. 그래야 좀 견디지. 지금 상태에서는 네, 몇 번 쓰면은 네, 요 뭐예요? 네, 동그란 부분이 조립되는 부분이 떨어져 나가 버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세 칸으로 바뀌었죠? Shell thickness를 더 두껍게 해줬어요. 다른 부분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쉘 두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크게 뽑아주진 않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설정을 하시고 서포트는 없고요. 자, 출력 속도를 굉장히 어떻게 해요? 물건 조그만하잖아요. 그래서 출력 속도를 굉장히 낮춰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기본 속도가 육십으로 돼 있는데 제 생각에는 한 사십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자, outer wall speed. Outer shell은 중요하죠? 네, 천천히 뽑아줘야겠죠. 그래서 다 낮추는데 어, 특히 이제 바깥쪽 부분은 더 천천히 뽑, 뽑을 수 있도록 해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숫자를, 출력 스피드를 낮춰주시면은 더 좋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잘 떨어지면 brim을 쓰면 좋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brim을 쓰시게 되면 제거가 굉장히 힘들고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레고를 조립해 가지고 쓸 때 문제가, 문제가 뭐예요? 이 아랫부분 치수가 문제가 돼서 조립이 헐렁하거나 뻑뻑하거나 이렇게 되는 일이 많은 거죠. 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brim을 쓰는 거는 나중에 제거가 불편하기 때문에 굳이 안 쓰셔도 되고요. 그냥 스커트 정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깥쪽 테두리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돌리시면 될 거고, 네, 출력하면서 문제가 있는 부분은 조금씩 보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우리 이제 Cubicon 설정도 한번 해볼 건데요. 설정은 비슷합니다. 지금 설정한 거랑 이제 비슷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불렀죠? 자, 출력 옵션에 가서 지금 이제 사 점 사로 제가 설정을 하고 있는데, 어, 네, 지금 저희가 쓰려는 horizontal expansion이 삼 점 육오 버전에는 없어요. 그래서 사 점 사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네, 레이어 높이를 조금 낮추고, 네, 벽라인 개수는 아까 세 개였죠? 자, top layer 뭐 다섯 개, 바닥 네 개 이 정도 해주고, 평 확장은 네, 필요 없고, 첫 번째 레이어만, 이거는 프린터마다 달라서 네, 저는 한 레고포부터 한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자, 쭉 내려가서 스피드는 조금 낮춰주고, 네, 원래 스피드보다 많이 지금 낮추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낮춰주고, 그래봐야 물건이 작아서 출력 시간이 얼마 안 걸리거든요. 네, 지지대는 필요 없고, 쭉 내려가서 어, 뭘 고쳐야 되나요? 자, 바닥에 보조 출력물. 네, 필요한가요? 네, brim을 쓰실 게 아니면 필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레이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solid 모델로 바꿔서 보고요. 네, Cubicon이 화면이 좀 어두워서 보시기 좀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바닥을 한번 볼 건데 제가 영 점 일오를 줬기 때문에 큐비코는 이제 두 줄로 출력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줄로 바뀌었죠. 쭉 올라가면서. 근데 큐비코는 그 바닥 calibration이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그냥 뽑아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G코드 저장해 주시면 되고, Cura 같은 경우는 파일에서 save Gcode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save to disk라고 돼 있죠. 네, 요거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참고로 델타 방식은 레고 뽑을 때 불리하고요. 네, 직교 방식이라면 아마 제가 알려드린 속도나 요 정도 가지고 문제가 없을 거고, 아, 그리고 bed의 heating bed, 네, 온도를 주셔야 돼요. 요 모퉁이가 수축이 많이 올 수 있는, 많이 올 수밖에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반드시 heating bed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프린터에다가 돌리면은, 제가 걱정하는 게 뭐냐면 부림을 안 썼기 때문에 떨어져 나가면 어떻게 되나, 이제 그걸 좀 걱정을 하는데, 어, 네, 별 문제 없이, 예, 출력되는 것 같고요. 만약에 그 노즐하고 출력물의 마찰 때문에 네, 떨어지는 게 걱정이 되시면 제트옵 기능을 쓰시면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지금 보시면은 잘 안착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어, 우리 출력된 사진을 잠깐 보면, 어, 여기 보시면은 모퉁이가 약간 들어 올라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큐비코는 베드 온도가 육십오 도였는데 그래도 약간의 뭐예요? 수축이 보이는 거죠. 미세하지만. 자, 그래서 이제 출력을 했는데, 네, 요것도 이제 출력을 해봤어요. 좀 큰, 큰 사이즈도. 네, 출력이 잘 된 모습이고요. 네, 실제 레고와 그리고 제가 출력한 레고들이 이제 조립을 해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싱기버스에 있는 기차 레일도 있는데, 네, 요것도 조립했는데 조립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치수를 제가 두 가지 정도로 했죠. 하나는 좀 넓은 거, 하나는 좀 좁은 거 이렇게 만들어서 실제 레고랑 지금 조립을 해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나는 약간 네, 빡빡한 맛이 있고, 요게 치수가 그때 우리 모델링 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아니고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정도 네, 조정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조립, 조립이 하나는 잘 되고 하나는 어, 좀 많이 뻑뻑한 것 같아요. 근데 보시면 출력 상태가 바닥 부분이 약간 이렇게 좀 퍼졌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horizontal expansion을 약간 썼는데 조금 더 써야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다른 레고랑 이 곱하기 사 실제 레고죠. 네, 조립을 하는 모습인데, 네, 요것도 조립 잘 되네요. 조금 더 넘어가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도의 네, 억지 끼움 치수를 저희가 만들었는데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정도를 네, 가감을 해주시면 또 헐렁하게도 할 수 있고 약간 뻑뻑하게도 할 수가 있거든요. 요건 좀 헐렁한 것 같죠? 머리 부분이. 네, 그래서 그, 네, 요거는 이제 싱기버스에 있던 건데, 요거는 네, 치수가 조립공차가 고려가 안 돼가지고 네, 잘 안 됐, 안 됐었고요, 조립이. 어, 그리고 네, 요, 요게 이제 조립공차 고려가 안 되다 보니까 네, 요 부분에서 그 서로 만나는 부분에서 조립이 잘 안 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넓은 거, 네, 십 곱하기 육 블럭인데, 네, 보시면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실제 레고, 실제 레고도 참 이거 해보니까 끝에 조립하면 상당히 헐렁하더라고요, 레고가. 이렇게 하나만 걸면 사실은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완하시고 싶으시면 우리가 출력할 때 퓨전에서 치수 보완을 약간 해주면 됩니다. 네, 근데 사실 에프디엠으로 출력하면 결이 생기니까, 네, 결이 생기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실제 레고끼리 조립할 때는 좀 빡빡한 맛이 있고요. 네, 레고끼리 이렇게 꼈다 꼈다 해보면 좀 빡빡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한 게 그렇다는 거죠. 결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실제 레고랑 조립할 때는 살짝 그 마찰이 약간 떨어지는, 네, 그 정도 느낌이었어요. 근데 아무튼, 어, 실제로 네, 쓸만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것도 레고 기차죠. 네, 실제 기차인데 연결을 해보고 네, 재밌게 가지고 놀았습니다. 자, 레고 만들기 되게 간단하지가 않죠, 생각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그 수업을 할 때도 레고는 기초반에서는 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설계적인 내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또 치수 허용 오차도 영 점 영오 밀리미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레고 같은 경우는 단순히 모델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laughs> 조립공차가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출력물이 되겠습니다. 출력 난이도도 좀 높았어요. 아, 그러면은 네, 오늘은 이제 레고 출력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네, 재미있는 걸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